그 톨기입니다. 자, 오늘은 뭐를 할 것이냐? 저도 몰라요.
나, 나 스킨, 아, 맞다.
<laughs>
나 이제 스킨 있는데. 자, 오늘의 컨텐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궁금한 이야기 Y입니다.
네? 어, 여기 시청자 하나 생겼네.
궁금한 이야기 Y.
시청자, 시청자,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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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청자. 양 시청자.
궁금한 이야기인데요.
네. 뭔가요?
어, 궁금한 이야기 Y. 어, 우리 블루룸의 서바이벌 실력을 관전할 겁니다.
그게 왜 궁, 그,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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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랑 뭔 상관이죠?
해보시죠. 서바이벌 지금 밤 되고 있어요.
아, 괜히 얼음 하자고 했네?
블루룸은 왜 바보일까?
<laughs>
오늘의 주제.
아, 근데 저 유튜브 닉네임을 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톨기요.
톨기예요?
네, 톨기.
왜 톨기예요?
어, 톨이 영어로 그, 큰이잖아. 키가 큰. 기린에서. 아유, 괜찮아요. 괜찮잖아. 이네 좋네. 톨기. 아, 그 삼 개월 만에 바꿨다고요, 그거.
아, 참 고민 많이 하셨네.
<laughs> 그쵸? 아,
우리 이따가 서바이벌
아, 지금, 네.
아, 근데 일단 오늘 주제는 왜 블루문 바보일까? 주장 일. 블루문은 이런 이상한 행동을 합니다. 근데 지금 나무를 먼저 캐는 거야. 이제 키부터 만들어 해야 되는데 지금 뭘 하고 있습니까? 아,
나무로 나무를 캐고 있습니다.
말이 안 되는데요?
저 원래 이거 찍을 때 저 바보가 되고 찍어요. 몰랐어요, 사장님. 아, 됐다. 열아홉 개.
어, 나 나무 먹어.
뭐야, 아, 열여덟 개. 아.
나무 먹어.
연타!
나 케이크 먹거든?
갖고, 막, 작게, 천천히 여유롭게.
여유롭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
뭐야, 왜 곡괭이 안 되지? 아, 여기 있는 거야?
<laughs> 두 번째 이유. 두 번째 근거. 곡괭이를 먼저 구한다. 참 이상한 분이시죠?
왜요? 대부분 곡괭이부터 해요.
도끼부터 하는데요, 전?
아니에요.
내가 이상한 건가?
곡괭이부터라던데? 아니에요. 네, 네, 네. 네. 네, 병아리님이 이상하신.
나빠.
아, 저는 절대로 이런, 이런 건 그냥 장난으로 하는 멘트이기 때문에 절대로 병아리님을 비하하려는 의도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빴네, 나빴어.
아니었습니다.
길게 길게 설명한다. 나무.
나나나 돌 똑딱똑딱똑딱. 아, 열심히 해서 나중에 다이아몬드 얻을 거야.
<laughs> 나 열심히 해서 난 나중에 다이아몬드를 얻을 거야.
<laughs> 아, 왜요? 다이아몬드 얻으려고 목표 잡은 광부도 있을 수도 있죠.
응? 그게 꿈이라니. 참 하찮군.
아, 저 너무 어두워. 석탄 안 나오나? 어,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여긴 어디? 나는 누구?
넌 바보.
<laughs> 어, 여기 있다. 어! 아, 뭐야! 야!
와와와와 생매장 되고만.
어, 어, 어.
네. 어, 어, 똑똑하군.
야! <laughs>
나 여기 리모델 가지.
우리 모델링 왜 해? 자, 이제 돌곡괭이.
아, 집이랑 비워요. 어, 이제 밤이 되고 두 번째 근거, 두 번째 근거.
<laughs>
블루문은 밤과 낮을 구분할 줄 모른다.
아, 이제, 이제 막 낮이 되고 있네.
되어가고 있다. 나는 블루문을 미워하기 때문에.
네? 수직급 계속 가야지, 그냥.
아, 여기요, 밤 되지 않, 밤 되지 않습니까?
아, 여긴 안 들어올 거예요.
과연 그럴까?
근데 저 안 따라와요?
네, 석양이 지고 있습니다.
석양이 진다.
여기 막아놔야지.
저 열심히 들어가고 있어요.
나,
저 열심히 옆으로 파고 있다고요.
아, 너무 밝지 않다. 야간 투시나 먹어야지.
<laughs> 아, 점점 멘탈이 나락.
영상을 찍고 있는데 이상한 분이 나오시.
그게 이상한 분이 갑자기 입장하셨습니다.
아, 야간 투시나 먹어야지. 오, 너무, 오, 여기 석탄이 있네.
어! 어!
어, 여기 석탄 있네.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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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제가 이 블루문님을 위하여 특별히 버프를.
어디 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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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탄 석탄 석탄. 어, 어,
뭐요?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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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안 보인다.
봐봐. 석탄을 찾았다.
오!
빠람밤 빠라밤.
석탄을 찾았다.
석탄을 빠라단 빠라밤 빠라밤.
딴딴딴딴딴딴딴 딴딴 딴딴딴 딴딴딴딴 딴딴.
석탄을 찾았다.
근데 왜 갑자기 야간 투시가?
응, 고마운 줄 알아.
아, 네, 형님.
응? 왜 갑자기 형님이 나오죠?
아, 역시 병아리님은 잘생겼죠.
응? 어차피 마크 스킨인데.
아, 근데 스티브 했는데, 다른 스티브랑 다르게 아주 멋있는 스티브십니다.
에?
<laughs>
빠라빠빠 기분이 좋아졌다.
어, 어, 와, 아, 저 그, 기분이 좋아졌는데 왜? <laughs> 아니,
기분이 좋아졌다. <laughs>
기, 기분이 좋아졌는데 왜 굳이 이거를 이렇게 하시는?
원래 기분이 좋아지면 이렇게 하는 거. <laughs> 기분이 좋아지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에?
나빠졌어.
어?
집, 집 만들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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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지?
베드락. 으. 어, 저기로 비비고 나오셨어요, 이건.
아!
에, 이런, 어, 튄다, 저 녀석. 두 번째 근거. 달리지 않고 걷는다. 저것이 바보의 근거입니다. 결정적 근거. 뭐합니까? 양한테 다 풀리나?
아, 됐다. 와, 참 밝다. 낮이야.
아, 네, 왜 블루문은 바보일까?
아, 이제 집을 지어야겠다.
왜 블루문은 바보일까?
다큐.
내가 밝게 해줘야지.
아, 뭐야. 내 목재 어디 갔지?
다큐를 찍어봤습니다.
내가 엄청 밝게 해줄게.
뭐 벌써 나무 다 썼어.
각오해.
아닌가? 어디다 놔두고 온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설마 거기다 다 버리고 왔나?
여기는 블루문 하우스입니다.
잠깐만요. 뭔가 뭔가 떨어진 것 같은 곳에서 먹고 올게요.
어, 탄다! 여기가, 아, 불타오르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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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어!
불타오르네. 뭐야.
파이어! 와! 용암이 흐르네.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불타오르네. 이러면 몬스터도 안 올 거야.
불장난.
양고기, 아, 양고기 굽는 냄새다.
불장난. 뭐야, 나 기름 굽는, 어, 뭐야. 어?
기름고기.
탈출이야.
저 녀석이,
파이어, 파이어.
탈출이야.
저 녀석 잡아야 해.
탈출이다. 탈출이야.
아, 잡아라, 저놈이.
탈출이야. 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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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마지막 근거. 저렇게 뛰면 무조건 잡힐 거라는 단순한 생각이었습니다.
이제 그.
끝났어요. 서바이벌 끝났어요.